안녕하세요. 르노 김남곤 팀장입니다. 오늘은 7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공임나라 반석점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왜 나와 있을까요? 네, 공임나라 반석점에 제가 이동상담소를 또 오픈을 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배너도 설치를 해놨고요. 여기 정비 오시는 분들 드리려고 음료수라든지 판촉물들도 준비해서 이렇게 고객님들을 직접 만나 뵙기 위해서 제가 발벗고 나섰습니다. 네. 제가 저희 전시장 오픈하면서부터 이제 계속 판촉물을 관리했던 곳이고요. 공임나라 사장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네, 이쪽에서 판촉을 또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엔진오일이라든지 뭐 차량 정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쪽 노은 반석 쪽 거주하신다면 공임나라 반석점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남곤 팀장 통해서 왔다고 하시면 네, 좀 더 신경 써주지 않으실까요? 네. 네, 김남곤 팀장 고객님을 기다리지만은 않습니다. 네, 제가 고객님을 만나뵈러 이렇게 발벗고 뛰어다닙니다. 오늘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요. 네, 안전운전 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좋은 기운 받으셔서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르노는 언제나 김남곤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